어디서 사지?
내일 당장 이제 동아리 수업이 있는 날인데 학생들 이름이 다 인도네시아어잖아요. 그리고 계속 막 자주 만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름 외우는 게 저는 힘들더라고요. 넌 다 외웠?
아니?
너도 아직 다 못 외웠구나.
나도 다 뭐 외웠지.
이름 외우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름표를 이렇게 만들어서 주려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.
맞아.
여기에서 사야 할 것 같은데
뭐 사지?
그 이름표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지 않을까? 여기 문구점 있을걸?
그죠?
일단은 여기 왔는데 있는지 모르겠네요. 아, 예.
한번 찾아봅시다. 오빠 내가 지킨다.
뭘 지켜요? 뭐로부터 지켜요? <laughs>
뭐든? 이쁘다.
잠깐만, 우리 목표가 이게 아니지 않아?
이쁘다. 이쁘죠? 가자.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요. 이런 거 여기 많구나.
생활용품.
오렌지, 오렌지, 오렌지.
카메라, 옛날 카메라다.
우와.
저기 문구점 저거 아닐까?
저게 문구점이야?
토코북구. 여기 토코북구가 생겼네?
원래 있던 거 아닐까?
서점 저기 없었는데?
한번 가볼까?
여기 왠지 있을 것 같아, 느낌이. 오.
여기 있을 것 같은데? 많이 있네. 여기 이것저것.
여기서 약간 이런 거 하면 되겠다. 잘하는 학생들한테 뭔가 선물 같은 거, 공부에 필요할 만한 거.
그 공부에 도움이 되는
약간 이런 느낌의, 아, 그치.
이거 아니야. 말고 다른 거 있어. 나 지금 잡고 있어.
이거 아니지.
이거 아니야. 있는데 여기는? 이쪽에는 없어 일단.
이쪽엔 없어?
그 약간 이렇게 핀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.
나도 그런 거 생각하고 있어. 아니면 목걸이.
아니 목걸이는 좀 그래. 핀이 더 낫지 않을까? 난 그거 말고 그거 생각하는데.
뭐?
핀?
핀? 그래, 이런, 약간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
이거?
이런 느낌 어때?
아니면 이런 것도 좋지 않아, name tag?
그런가?
응. 이게 더 잘 보이지 않을까?
이거 목걸이로 한번 차봐.
이렇게? 근데 뭔가 너무 근데 이렇게 막 돌리잖아.
응.
그럼 안 보여.
돌아가면 안 보인다.
돌아가면 안 보이잖아.
그러니까 약간 넌 이런 거?
그러면 아, 이런 거 아니면 핀을 사가지고 우리가 붙인 거지.
그거 하는 게 아니야. 아, 이런 거 있잖아.
<laughs> 야, 근데 이거는
아니, 이거를 그 뭐냐, 촛불에다가 이렇게 구워가지고 그런 건가?
그러니까 그렇게가 되나?
이렇게, 돼.
촛불로?
나 해봤어.
아, 그래? 그러니까 이걸로 붙이자고?
안 될라나? 근데 피는 안 보인다.
핀으로 된 건 없는 것 같아. 목걸이가 최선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찝는 거 있잖아. 이렇게 찝어서 사용하는 거. 그게 최선일 것 같은데?
그건 그건.
여기는 없어. 그치?
이런 것도 있는 거.
뭔데 이거는?
생일. 이걸로?
이걸로 한 25개?
4, 5, 5, 됐다. 공부할 때 포스트잇 있으면 더 편한데.
아, 이거 너가 공부할 때 쓰려고?
응. 많다. 우리 그거는
가위?
나중에 다른 곳에
아, 다른 곳 가서 그래.
비가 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뭘까?
아, 아니야. 날씨 맑아.
참 맑다.
뭔 빵이야 이건?
응.
무슨 빵인데?
호빵.
호빵? 하나 먹어볼까?
초콜릿, 닭고기.
어?
뭘로?
닭.
닭고기? 랑 ayam
오, 이게 호떡이야? 아, 호빵이야?
호빵. 아, makasih ya, Pak. 자, 어디서 먹을까?
오. 1,000원이면 사실 막 엄청나게 싼 그건 아니네.
싼 건 아니. 우리 동네에서는 1,000원이면 3개. 자, 앉아서 먹자. 이렇게 안에 닭고기가 들어가 있어.
안에 막 엄청나게 막 많이 들어있거나 한 것 같지 않은데?
그러게.
내가 생각한 그림은 이게 아닌데.
당황.
<laughs> 내가 생각한 거 여기 막 가득가득.
당황. 그니까 이건 가득가득이 아니네. 맛은 있을걸?
닭고기 양념이 잘 돼 있네. 내용물도 맛있긴 한데 빵이 너무 맛있다.
빵이 맛있어.
빵이 진짜 맛있다.
달달하지? 맛있네. 잘하네.
이게 느낌이 한국의 호빵이랑은 뭔가 같으면서도 다른 느낌이에요. 이게 뭐, 굳이 한국에 있는 뭐 호빵이랑 비유를 하자면 뭐 야채 호빵? 안에 초코 들어있는 것도 맛있겠다. 한국은 팥이 들어있거든.
여기는 맛은 없어.
그러니까 여긴 초코잖아. 그래서
초코나 뭐 딸기 이런 거, 블루베리 이런.
한국은 오히려 초코 들어있는 호빵은 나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초코 들어가 있는 호빵 맛있네.
한국은 뭐 피자 호빵,
그건 진짜 맛있겠다.
뭐 피자 호빵, 야채 호빵, 뭐 팥 호빵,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고, 뭐 여러 가지 있는 것 같긴 한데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세 개 정도만 봤었어.
목 맥혀. 물 마시게.
물 마실까? <laughs>
Jadi ke situ cuman
에스트로.
플라스틱.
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빨아먹는 거야. 이렇게.
그거 shake shake.
<laughs> 이렇게 해야 돼? 이거야?
아니야, 내가 보여줄게.
오.
어색해 보여.
처음이니까.
<laughs> 너무 어색해. 이렇게 하면 되는데.
손놀림이 장난 아니구만. <laughs>
야.
딴딴딴딴딴 따단딴딴딴 따다다다단.
너무 부끄러워. Bapak pengen otak-otaknya satu deh.
나도.
응?
우리 뭐 사러 나왔다가 길거리 음식 탐방하게 했네.
우리 아직 아무것도 못 먹잖아.
이게 처음 먹는 거지. 내가 이거 길거리에서 몇 번 본 적은 있는데 먹어본 적은 없어.
먹어본 적은 없어?
이상하게 손이 안 가더라고.
왜?
몰라.
어묵 구운 거. 근데 있잖아, 나도 처음 먹어봐.
에? 너 오딱오딱 처음 먹어봐?
아니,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.
아.
우와, 맛있다.
5번은 좀 맛있어?
진짜로. 응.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. 이게 쫄깃쫄깃한데 그 물고기 맛이 진짜 많이 나.
응. 이거 얼마라고?
짱 맛있지? 그거 500원이야.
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어묵 중에 가장 쫄깃쫄깃해.
진짜 쫄깃하지? 이게 바나나 잎이잖아. 약간 바나나 잎 냄새가 나.
나중에 이렇게 파는 거 있으면 사 먹어도 되겠다.
응.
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어.
내가 왜 여태까지 이걸 안 먹어봤지?
손이 안 간다며?
<laughs>
맛있어서 기분 좋아.
우리 지금 수업 준비물 사러 왔는데 먹는 걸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?
맞아. 아니야. <laughs> 너무 맛있는데 입에서 계속 맴도네.
<laughs> 나도.
<laughs> 응.
저? 가볼까?
우리 준비물
근데 안 가볼 거야 이렇게 돼 있는데?
가야지. 아, 떼다. 더 적은 거 사주면 안 돼?
뭐? 저거? 너 저거 다 못 먹어.
다 먹을 수 있어. <laughs>
아, 이쪽은 시장 입구인가 보다.
응.
아, 이런 식으로 돼 있네. 여기가 입구네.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.
응.
오리알.
오리알, 그 짠. 야.
아이고.
이게 어떻게 만드는 거야?
나 이거 고등학교 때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거든?
응.
나무 장작 있잖아. 장작을 태우면 가루가 되잖아.
응.
그 가루에다가 그 소금을 엄청 넣고 해가지고 계란을 거기다 담근 거야.
응.
한 일주일 정도?
일주일.
날계란. 아니, 날계란이 아니라 이거. 삶은 계란.
어우, 야, 여기까지 짠내가 난다. 그러니까 이게 오리알이거든요. 그 예전에 이제 브로모산 갔을 때 제 친구들이 이렇게 도시락처럼 싸온 것 중에 이게 있어가지고 까서 먹어본 적 있는데, 나는 보통 삶은 계란을 한 입에 먹는단 말이야. 나 이것도 그냥 한 입에 먹었지. 그냥 음료랑 같이 먹으면 되니까 죽는 줄 알았어요. 진짜 짜 이거.
오, 엄청 짜.
그래서 이거 먹을 때 이렇게 먹어야 돼요.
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해.
이게 약간 계란은, 삶은 계란은 좀 말랑말랑하잖아.
젤리 같은.
이거는 그냥 부서지는 느낌?
맞아요. 약간 두부?
약간 두부 느낌.
두부 식감이랑 좀 비슷해요.
근데 진짜 맛있어요. 보통은 노른자에만 약간 맛이 있잖아. 흰자는 크게 막 맛이 없잖아. 흰자부터가 일단 맛이 있어.
한 입에 먹어봐.
아유, 죽어. 그래, 노른자. 노른자에서는 냄새 나는데?
어쨌든 숙성하는 거니까.
노른자에서 어떤 느낌이냐면,
똥방구.
약간 뭔가 형용할 수 없는 막 냄새가 엄청 심한 건 아닌데 은은하게 나쁜 냄새가 나가지고.
똥방구! <laughs>
그러면 여기는 더 이상 우리가 필요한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쇼핑몰로 한번 가보자.
그래?
그럼 이젠 쇼핑몰로 가볼까요?
가봅시다. 고고.
가볼까? 뭐야 이거?
뭐야?
풍선으로 애기들 노는 그건가 보다. 아, 신기한 게 생겼네.
신기하다. 그러게.
수아도 놀아볼래?
아!
진짜?
아니?
와, 재밌을 것 같은데?
조심하게 놈.
<laughs>
제 남은 거 그 펜이랑 가위. 저쪽이요?
응.
웬일이래. 이런 거 기억하지도 않은 사람이 오늘따라 왜 이래?
나 원래 잘 기억하잖아. 기억력이
뻥치시네.
좋아서.
응, 아니야.
응, 맞아.
응, 웬만하면 내가 응이라고 말하는데 아닌 건 아니야. 응, 난 오빠를 강하게 키우겠어.
너가 뭔데 날 키워?
<laughs>
<laughs>
오빠를 강하게 키우겠어. 여기 아닌데?
아, 그렇네. 여기 아니네.
그치.
<laughs>
오빠를 믿는 내가 잘못이지.
여기 언제 바뀌었지? 바뀌었나봐.
오빠를 믿는 내 잘못이지.
여기 바뀌었네, 위치가. 원래 여기였는데.
바뀐 건 무슨. 원래 저기 있는데 뭘.
아니야, 원래 여기였어.
그만.
<laughs>
그만해. <laughs> 그게 더 슬퍼.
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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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빨리 가보.
맞지? 여기라고.
아까 오빠 아래라고 했잖아.
내가?
응.
몰라, 기억 안 나. 일단 펜부터 볼까?
아.
여기가 약간 한국의 다이소 같은 느낌.
어디 있을란가?
저쪽에 있지 않을까? 옆에? 어.
어? 죽어.
나 죽어? 너 죽어?
더 말하면 진짜 죽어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? 죽어 그럼.
가위.
어디?
자.
이거 작은 거.
작은 걸 이런 거 괜찮다.
여기도 뭐 많네.
그러게.
그치, 이렇게 필통.
가방 싸다. 10,000원에서 20,000원 사이네, 가방들이.
원래 가방 그거 정도?
원래 비싸지 않나?
그래? 비싼 거 사면 비싸겠지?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것도 있네.
아, 이런 거 살걸. 몰랐지.
몰랐지.
야, 여기 빨간 색깔, 파란 색깔도 있는데 강조할 때 빨간색하고 파란색으로 밑줄 긋고 막 이런 식으로.
아, 근데 우리 이거랑 이거랑 이미 있는데?
또 있으면 되지 뭐.
그래? 좋지 뭐. 이제 끝인가?
이쪽은 약간 목욕용품.
우와.
뭐해?
방금 너무 이상했어.
<laughs> 그래도 어디 어디 뭐가 있는지는 대충 알았으니까 나중에 뭐가 필요하면 이렇게 와서 구매하면 되겠다.
응. 사면.
이게 저도 수아도 학생들을 가르쳐보는 게 처음이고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이런 활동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어가지고 <laughs> 너무 뭔가 미숙하기도 한데 최대한 좀 열심히 하려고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있어요.
맞아. 맞아요.
이 이름표도 그중 하나고 하다 보면 좀 더 스킬이 늘겠지 우리도.
열심히. 그치. 하다 보면 늘겠지. 설마 하는데 그 자리일 리가 없지.
그치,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.
그니까. 크로스.
이제 가볼까요?
네. 저거 할래?
저거 할래?
왜 같이 말하는 거야? 왜 나를 따라해?
하자.
1,000원 있어, 1,000원?
나 1,000원 없을걸?
오늘 도착.
응?
왜? 왜 뱉어? 먹으라고. 안 먹네? 먹는다. 에이. 이거지. 이야. 어메. 이게 인생이지.
무슨 인생인데요 이게.
마사지하는 인생. 아야. 바이바이.
내일 수업 화이팅.
파이팅. 내일 수업 파이팅. 아야. 바이바이. <laughs>